왔어.
오! 나이스! 나이스!
네, 두 바퀴 더 올려주세요.
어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뭐, 뭐가 통통해? 뭐가 퉁퉁한다?
오, 입질, 입질. 어? 기다려, 기다려. 나 지금 올리지 말고.
마저 안 먹고? 식사 끝났어?
놀래미, 놀래미 아니요? 우럭, 우럭.
아, 나 진짜 통통통 좋았는데 회로 핥았나? 백조기!
보자.
부세, 부세, 부세!
와, 보세.
오! 아, 저기 건드렸나 보다. 아, 바닥 걸렸다, 씨. 빠졌어.
왔어.
오! 와우!
보세인 것 같아. 우럭이다.
우럭이다!
<laughs>
우럭, 나도 우럭.
뭐야?
우럭.
우럭, 에럭. 새우 두 개 달았어? 끝났네. 내리니까 끝났네. <laughs>
어? 요! 밑에 바늘에 우럭. 내 새우는 맛이 없나? 왜 아무것도 안 먹지? 오! 오, 광어다. 나이스! 이 생꽝이 말이 되나, 이게? 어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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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 온다. 입질 온다.
응, 딱 올라.
뭐야, 톡톡톡, 톡톡톡 뭐야, 이거. 톡톡톡 했는데, 아이. 톡톡톡이 끝이라니.
거칠게 올라와요. 어, 히트! 히트!
오!
히트, 히트, 히트!
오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농어! 와우! 야, 백 퍼센트, 백 퍼센트. 내가 잡아보진 않아도 그냥 그거 봤지. 응? 저 남들 잡는 거는. 나이스, 온다! 처박나? 오, 나왔어! 온다! 나이스! 나이스! 우와! 웃으시고 하나, 둘, 셋. 자,
칠십삼.
칠삼. 히트!
아닌데, 다다닥인데?
글쎄 옳습니다. 우럭이다!
와. 오, 사이즈 좋아.
인터라인 광어 로드, 테스트 로드로 가져왔고요. 자, 울트라인 쓰리의 합사는 이 호, 봉돌은 사십 호, 스프링 십자구슬 채비에 생새우 바늘로 진행해 봅니다. 또 왔어요?
아, 진짜.
에헤이, 참, 거 참.
아, 진짜.
오, 오, 광어.
뭐 잡은 것 같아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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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추가. 어, 나도 왔다. 나도 왔다, 나도 왔다. 나도 왔다.
자, 고생하셨습니다. 자, 입항하겠습니다.
섣불리 배가 부르고, 부르고 그래.
이거 다 우럭이잖아.
응.
그래, 너무 적은데?
쓰는 거 옆에 계속 쓰세요. 쓰고 나니까 좀 많이 이렇게 뭐. 근데
오, 살 좋다, 너.
맛있다니까 그거?
응.
이 짠짠가리가 쪼가쪼가리 때문에 다 우럭, 우럭이고.
음.